숙소에 이제 체크인은 이제 2시라서 오후 2시에 체크인이라 그 전까지 이제 시간이 남아서 이렇게 계획했던 대로 이제 도이수텝 도입부위 도이수텝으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자유여행으로 도이수텝 투어 시 와프라싱 앞 치앙마이 대학교 방문자 센터 앞에서 썽태우 투어 신청이 가능합니다. 가격은 1200밧 n분의 1로 12명이 갈 시에는 1인당 100밧씩만 내면 됩니다. 도이뿌이 코스는 첫 번째 도이수텝, 두 번째 푸핑 팰리스, 세 번째 도이뿌이 고산족 마을이 있는데 한정적으로 선택 시에는 도이수텝, 도이뿌이 고산족 마을, 푸핑 팰리스 순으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치앙마이 대학교에서도 출발이 가능합니다. 썽태우로 님만해민 산티탐에서 치앙마이 대학교까지 1인당 40에서 50밧, 올드시티에서 치앙마이 대학교까지 1인 50에서 60밧 정도는 지불해야 합니다.
다른 이제 외국인 한 분과 함께 3명이서 이제 썽태우를 타고 이동 중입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꾸불꾸불한 산길을 이런 식으로 계속 상당히 오랫동안 올라가니까 좀 이렇게 멀미하신 분이나 뭐 이렇게 많이 드셨거나 하신 분들은 좀 쉬었다가 올라가시는 게 좋을 겁니다. 이 계단으로 올라오시면 보시다시피 이제 이렇게 승강기, 엘리베이터를 탈 수 있다고 이렇게 표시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전에 몰랐기 때문에 이제 그냥 올라갔었는데 웬만하면 계단으로 올라가면 건강에도 좋고 몸에도 좋은데 너무 찌는 날, 더운 날 그럴 때는 이제 피하시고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인생샷 찍기에 만한 장소가 없는 것 같습니다.
예, 그럼 내부 쪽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이수텝은 전에 왔을 때도 이제 사원 저 안쪽, 안으로 들어갈 때는 신을 벗고 들어갑니다. 신을 벗고 들어가서 전부 다 사람들이 맨발로 다니는데요. 전에는 성수기 때는 자리가 없어가지고 이 밑에가 전부 다 신발로 가득 찹니다. 이곳이 밑에가. 근데 지금은 여기는 신발이 안 보이네요. 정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사람이 그렇게까지 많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Thing that we are practice. This is the one that makes us
เกมนี่ทำไมดู